Tom Mitchell is a British teacher. British. British 하면은요, 영국의 또는 영국인의 란 뜻입니다. British teacher, 영국 선생님, 영국인 선생님, 영국인 선생님이 좋겠죠. 영국인 교사이다. 톰 미첼은 영국인 교사다. 어렵지 않은 해석이 나오고요. In the 1970s. 여기 연도에 S가 붙었죠? 연도에 S가 붙으면 연대, 연대가 되죠. 몇 년대? 1970년대. 이렇게 연대가 되죠. 1970년대는 1970년부터 1979년까지이겠고요. 어쨌든 1970년대에 he worked, 그는 일했다. At an English language. English language 하면 영어고요. 그 다음에 boarding school이 나오네요. Boarding school 하면 기숙사 학교를 말합니다. Boarding school. 자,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요. 해석의 원칙이라고 할까요? 하면은 일단 기준이 되는 단어. 여기서는 이제 English가 처음 시작하는 단어라고 합시다. 그러면 뒤에 있는 단어를 보고 연결하는 겁니다. 바로 뒤에 있는 단어와 결합을 해서 의미 덩어리를 만들고 또 바로 뒤에 있는 단어를 더해서 또 의미 덩어리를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해서 의미 덩어리가 계속 이어지면 이어진 대로 가는데 이어지지 않는다면 거기에는 어떤 문법적인 그런 요소가 포함이 돼서 문법을 알아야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준이 되는 단어와 그 뒷단어를 연결해라. 여기서는요, English language, English language, 영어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boarding school. 이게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말로 한번 따져봅시다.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 영어 기숙사 학교. 말이 됩니까? 되죠? 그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이 한 의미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영어 기숙사 학교에서 그는 worked at, 일했다. 가르쳤다 하겠죠? 교사니까요. In Argentina, 아르헨티나에서 영어 기숙사 학교에서 가르쳤다. 뭐 어렵지 않은 해석이네요. One day he visited the beach. 하루는 he visited. 그는 방문했다. 방문했다. 다음에 a beach가 옵니다. 연결해 볼까요? 해변을 방문했다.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And found a penguin. 그리고 found, find의 과거형이죠. 찾다, 발견하다. 펭귄 한 마리를, a penguin, 펭귄 한 마리를 찾았다? 찾았다? 좀 어색하네요. 발견했다. 펭귄 한 마리를 발견했다. 그가 해변을 방문했는데 거기서 펭귄 한 마리를 발견했다. 우연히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죠. 뭐 이것도 어렵지 않은 해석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명사 다음에 여기서 펭귄은요, 명사 맞죠? 명사입니다. Noun.
명사 다음에요. 여기 보세요. that이 나옵니다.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이 that은요, 해석을 하지 말고 그 뒤에 이어지는 절을, 여기서 절이 어디까지일까요? 절이란 주어와 또는 주어는 생략될 수 있어요. 주어는 또 빠질 수 있고 없을 수 있죠. 어쨌든 동사가 있는 그 부분을 절이라고 합니다. Was라는 동사가 있죠. 그럼 was는 뒤에 있는 부분을 끌고 가는지 봅시다. Was injured. Injure 하면 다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was injured, 다쳤다 라는 뜻이 되죠. 이런 부분을 우리는 절이라고 하죠. 그럼 여기서 끝나나? 한번 뒤를 더 봅시다. And alone, 다쳐서 was injured, injured and alone. Injure와 alone이 and에 의해서 연결이 되는 거죠. 다쳐서 혼자가 된, 혼자가 되었다가 되죠. 이 that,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that 뒤에 있는 부분을 해석을 해서 그 절을 해석을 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쪽으로 해석을 해라. 이게 해석의 기본 원리입니다. 아주 중요한 원리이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해변을 방문했는데 거기서 펭귄 한 마리를 발견했다. 이럴 때 이 펭귄은 어떤 펭귄? That 이하의 펭귄이죠. 다쳐서 혼자가 되었던 펭귄, 이렇게 됩니다. Mitchell decided to help the bird라고 했는데요. 이 decide 알아둘 부분이 있습니다. Decide는 결심하다, 결정하다라는 동사인데요. Decide 다음에 여기 보면은 help라는 동사가 나오죠. Decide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 이 동사 형태는 무조건 to부정사 처리합니다. to부정사 처리요. 여러분 agree 알죠? 동의하다. Agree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도 to부정사 처리를 하죠. Fail, 실패하다. 다음에도 동사가 나올 때 to 부정사 처리하는 거. 이거는 이미 여러분이 몇 번 들어봤죠? 어떤 동사는요, to 부정사를 취하는 게 아니고 ing를 취할 수 있어요. Ing. 들어본 적 있나요? Avoid. 피하다. Avoid ing. 이렇게 외운 적도 있죠? 또는 뭐 enjoy, 즐기다. Enjoy ing. 이럴 수도 있고요. 미첼은 결심했습니다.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해석은요, 그냥 있는 그대로 쭉쭉 연결하면 됩니다. Decided to help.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The bird. 그 새를. 여기서 그 새는 펭귄을 말하겠죠. 펭귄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He cleaned it, fed it, and even gave it. 이렇게 보니까 어떤 구조가 보여요? Cleaned it. 이걸 A라고 할까요? Fed it, B라고 할까요? Gave it. A, B, C를 and가 연결해주고 있네요. 병렬 구조죠. 자, 이럴 때 이 병렬 구조에서는 동사가 나올 때 이 동사의 형태는 같게 하라. 다 과거형이니까 과거하고 과거. 만약에 여기를 뭐 to부정사 처리했다면 to부정사하고 뭐 등등인데 여기서는 과거 동사로 과거 동사로 과거 동사로 처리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it이 가리키는 것은요, 여기서 clean it, fed it, gave it. 이 clean은 씻기다, 뭐 청소하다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it에 따라서 좀 약간 바뀌어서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씻겨주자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씻겨주었고 그것에게 fed는 feed의 과거형이죠. 먹이를 주다, feed, 먹이를 주었고 심지어는 even 그것에게 이름도 주었다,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얘기인데 그럼 그것이 뭐겠습니까? 자, 우리 앞에 보면은요, 요 문장 기억나죠? 이 문장에서 the bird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새, 다시 말하면 펭귄을 씻어주었고, 씻겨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이름도 지어주었다 하면서 요 name 다음에 나오는 요 부호 보실까요? 이거를 대시라고 우리가 발음합니다. 대시예요. 이 대시는요, 부연 설명을 할 때 쓰인다. 부연 설명은 앞에 나온 말을 좀 더 부가적으로 설명해 준다는 얘기죠. 그것에게 이름을 지어줬다? 이름이 뭔데? 라고 해서 이름을 말해주는 거죠. 후안 살바도. From that day on, 그날로부터 on. on은요, 쭉이란 뜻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날로부터 쭉. 쉽게 말하면 그날 이후로 란 뜻이에요. 그날 이후로 후안 살바도 lived on the terrace of his room. 뭐 어렵지 않죠? 살바도는 테라스에 살았다. 그의 방에 있는 테라스. 그의 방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숙사 학교니까 학교 dormitory에 있는 그의 방. dormitory. 기숙사. 기숙사란 뜻입니다. 외우세요. 기숙사. The following is. Following은 다음에 나오는 다음 뭐 이거죠. 다음은 부분입니다. 이야기의 한 부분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컴마 다음에 요거 written의 형태가 나오네요. written의 형태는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과거분사라는 명칭의 형태죠. 과거분사는요, be 플러스 pp라고 한다면 수동태로 쓰이는 거겠지만 여기는 be 플러스 be가 없죠. 그냥 과거분사만 나왔어요. 그러면 뭐 앞에 명사가 나올 때는 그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이 과거분사가 끌고 가는 이 부분이 여기서는 written by Tom Mitchell, 컴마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이 앞에 있는 스토리를 꾸며주겠죠. 탐 미첼에 의해 쓰여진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일부가 나오는 거죠. About the penguin and the boy at the school. 누구에 관한? The penguin. 펭귄과 한 소년에 관한. 어떤 소년? At the school. 학교에 있는 한 소년에 관한 이야기의 부분이다 라는.